치러본 대한민국의 현실이 웅변하고 있지 않습니까?
실패라고 규정을 해버리면은 참여정부가 해왔던 정책적 방향과 역으로 간다는 이야기거든요. 실패를 했으니까 그 반대로 가야 될 거 아닙니까? 그 반대는 이건 아니다. 그것은 낭떠러집니다. 아, 길이 아닙니다. 아마 참여정부가 한 정책들을 쭉 펼쳐놓고 이야기를 하면은 부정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을 겁니다. 하나 예를 들어서 균형 발전을 안 할 수 있습니까? 그 다음에 우리 사회에, 우리 사회의 경쟁에서 뒤처진 사람 보살피고 인권을 보살피고 하는 일들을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도대체 무엇을 안 할 수가 있겠습니까?
국가를 보위하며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화장실에서 우연히 이렇게 나란히 <laughs> 서서 용변을 보게 돼 있었, 기회가 있었는데 대통령께서 저를 이렇게 돌아보시면서 어, 해보니까 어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뭐 엉겹결에 제 본심을 <laughs> 이야기한 건데 악몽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말했어요. 그, 그 빨리 깼으면 좋, 좋은 악몽 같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말을 하고 사실은 아차했죠. 어, 사실 이게 참 중책을 맡고 있는 사람으로서 또 어떤 의미에서 대통령 임명, 대통령께서 장관직에 임명했다는 것은 큰 어떤, 어, 나름대로 은혜라고 말할 수도 있는 건데 아무 얘기나 이렇게 속 깊은 얘기를 해도 좋을 것 같은 느낌 때문에 생기는 일종의 그 약간의 그 뭐 착종 현상이라고 그럴까요?
노무현 대통령은 해방동이 세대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생이시잖아요. 그래서 물론 그 자라는 과정에서 있지만 그래도 원칙적인 교과서적인 민주주의 원론에 가장 충실하게 삶을 살아온 과정이 그렇게 투영되지 않았나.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그 대통령 문화가 확연히 다르다.
대통령을 그야말로 국민이 선출한 국민의 대표로 돌려놓으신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대통령님의 권력이라고 하는 것들이 과거에 법 이외에 존재했다면 지금은 대통령께서 헌법과 법에 의존하는, 결국 법에 의존한다고 하는 것은 국민과 법에 따라서.
실제 대통령님 주재 회의에 행정관까지도 참석해서 발언을 하게 하거든요. 그것은 이전 정부나에서는 굉장히 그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예컨대 대통령님을 몇 번 뵈느냐, 또는 대통령님을 보고 드릴 때 누가 참석하느냐, 이런 것들은 마치 힘의 원천인 것처럼 이렇게 돼 있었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다 허물어졌고요.
역사가 한 단계 바뀔 때는 반드시 spiritualist가 나타난다는 거죠. 그러고 나서 그 spiritualist, 우리말로 하면 뭐가 되죠? 우리말로 하면 혁신적인 정신을 가진 사람. 음. 혁신가죠. 혁신가. 혁신가인데 이 혁신가가 나타나서 뭔가를 바꿔놓으면 이제 거기서 나온 어떤 것들을 그 다음에 formalist, 형식주의자들이 이, 이 어떤 공식화 해가지고 그거를 다음 단계의 어떤 지배적인 도구로 쓴다는 거죠. 그게 쭉 가다 보면 또 시대하고 안 맞게 되고 그 다음 spiritualist가 또 나타나서 바꿀 때까지 그런 폼의, 폼, 폼새의 지배가 계속된다. 뭐 이런 변증법적 이론인데요. 노무현 대통령과 김대중 대통령을 묶어서 이렇게 보더라도 그 십 년 동안이 이 두 분의 spiritualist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시대다. 예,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원래 독특한 영혼을 가진 사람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오해받고 비난받고 심지어 박해를 받게 돼 있습니다. 예.
어떤 문장, 문단의 맥락을 제거하고 그 한 단어나 한 문장, 이 말투 이런 걸 꼬투리 잡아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 분치를 해버리는 이러한 보도들이 굉장히 많았죠.
현장을 둘러보고 국민의 아픔을 확인하고 함께 나누는 것도 중요하고 또한 그를 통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새로운 희망을 주고 안심을 시키는 것도 매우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책임질 수 없는, 실현할 수 없는 정책이 쏟아져 나와서는 안 됩니다.
어, 대통령께서 가진 생각은 항상 그렇습니다. 옛날에는 왕과 신하가 있었다면 지금 국민이 왕이고 대통령은 신하다. 옛날에 우리가 왕에 대해서 신하가 쓴소리를 할 수 있었어야 된다는 것과 마찬가지로 때로는 대통령도 국민에게 당장의 인기를 얻지 못해도 쓴소리를 할 수 있어야 된다.
참여정부 대통령은 설거지 대통령입니다. 이십 년, 삼십 년 묵은, 묵은 과제들을 다 해결을 했습니다. 행정수도는 삼십 년 묵은 과제이고 용산기지 이전 전시 작전 작통권 그리고 국방개혁 일선정부 이십 년 묵은 과제이며 방폐장 부지 선정 장항공단은 십팔 년 묵은 과제이고 사법개혁은 십 년 이상 끌던 과제이고 항만 노무공급 체계는 세계 어느 정부도 맨입에 해결하지 못한, 못했던 수백 년, 백 년이 넘는 꼴통 과제인데 설 참여정부가
좋게 말하면 탈권위적인 어법인데 그거 어떻게 보면은 세속적인 어법을 그대로 씀으로써 어, 본인은 국민과 눈높이를 맞춰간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국민들이 볼 때는 아, 좀 격에 맞지, 격식이 떨어진다거나 내지는 만만하게 보는 그런 쪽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는 국민들은 가깝고도 먼 대통령을 원해요. 너무 멀어도 구중궁궐에 있는 대통령이지만 너무 가까워도 왜 우리 가까운 사람은 대부분 좀 낮게 보잖아요.
이상한 결심으로 이 상황을 지금 밀고 나가는 것입니다. 당부합니다. 부탁합니다. 이번 한번 한번 할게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말하는 제도 여러분들과 상의해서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제게 주어진 법적 권한이고요.
이 노무현 대통령의 이제 캐릭터에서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사적인 언어를 많이 활용하지 않았었습니까? 참 고집스러운 분이었죠. 예. <laughs> 어, 뭐 퇴임을 맞이하는 때까지도 어, 자기 캐릭터, 자기 성정, 자기 표출의 방식을 그대로 유지를 했습니다. 이것은 어, 오랜 세월을 두고 한국에서 어, 권력자가 어떻게 처신하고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 그 연구 사례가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홍보하는 입장에서는 참 힘들었던 것이, 음, 대통령께서는 정치인이지만 어, 어떤 연출된 이미지로 국민에게 다가가는 것에 대해서 그 대단한 그 이 거부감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음, 있는 그대로의 모습 혹은 일종의 어떤 자기적인 연출로 대통령의 어떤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것에 대해서 어, 상당한 거부감이, 아주 극도의 거부감이 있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그러니까 후보 때에는 티비에서 막 이렇게 학자들하고 논쟁하고 이러는 게 굉장히 논리적이고 멋있어 보이지만 대통령이 되면 국민들은 이렇게 뭔가 큰 지도자를 원하기 때문에 포용력 있고 이렇게 감싸 안아주고 이렇게 다독거려주고 이런 대통령을 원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연기를 좀 해주십사라고 부탁을 한 적이 있는데 대통령은 그게 불편하다는 거예요.
제 개인적으로 대통령은 연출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우리 노무현 대통령께서는 그걸 받아들이지 않으셨죠. 그게 그분이에요. 뭐 사람을 바꿀 수 있는 이상 인정할 수밖에 없어야 돼요. 없어요. 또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이 되셨겠죠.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과연 그분이 정치적으로 또는 잘 연출되게 했다면 얼마나 받아들여졌을까? 저는 그건 잘 자신이 없어요.
저를 비롯해서 참모들이 탈당을 하십시다. 탈당을 하면 무소속으로 해서 부산시장에 당선이 되고, 당선이 되고 나서 그 다시 입당하셔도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어 이런 지역주의 바람이 부는 속에서는 선거를, 부산시장 선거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만 한참을 고심하시다가 어, 나도 이 선거를 이기고 싶다. 그런데 원칙을 저버리고 이겨서 우리가 무슨 의미가 있냐. 그 지더라도 그 원칙을 지키면서 지고 싶다.
지역주의가 문제다, 이런 말에는 뭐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합니다만, 현실적으로는 대부분의 정치인들, 특히 뭐 국회의원들 이런 분들은 그런 지역주의 구도 속에서 말하자면 국회의원도 되고 했기 때문에 설령 지역주의 타파를 하나의 원칙으로 이렇게 이제 받아들이더라도 어, 그 어떤 실천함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어떤 현실적인 한계 이런 속에 주저앉고 어, 말게 되, 되죠. 결국 그 저 원칙을 지키면서 자신은 어떤 낙선의, 에? 그 낙선의 어떤 불이익을 겪은 이런 원칙을 대하는 자세나 태도, 이것이 국민들한테 뭐 감동을 준 게 아닌가.
대통령이 되시고 나셔서도 바보처럼 어떻게 보면 어, 피할 문제를 피하지, 피할 수 있는 문제를 피하지 않고 음, 또는 국민들에게 당장 거슬리는 얘기도 문제제기 해가면서 오 년 동안 역시 바보 노무현이라는 이름에 맞게 국정을 해오셨다고 생각합니다.
어, 원칙주의자라고 하는 것은 어, 그분의 그 정치 역정에서도 잘 나타나듯이 에, 그것이 자기에게, 자기 자신에게 이 정치적 이해관계에 있어서 손해가 된다 하더라도 예, 옳은 것이라고 믿는 이상은 예, 그런 것을 불고하는 어, 그러한 원칙을 쭉 그 지키시는 어, 그러한 원칙주의셨다.
그러니까 대의와 명분을 쫓는 정치인이에요. 가치를 쫓는 정치인이에요.
대통령이 돼서도 그걸 한 번도 저는 버린 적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장관 시절에 부이사관 승진을 이제 하는, 시키는데 A와 B 중에 누가 좋겠나라고 장관이 물을 때 저는 A로 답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조직에서 오래된 사람이 돼야 이게 좀 조직원들이 좋아합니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더니 대통령, 그 장관이 A에다 동그라미를 쳐줬어요. 근데 돌아 나올 때 이런 얘기를 해요. 아, 장관 해봤자 아무 힘도 없어. 이렇게 혼잣말로 하길래 잽싸게 돌아서서 내가 아, 이거 무슨 말씀이십니까? 야, 솔직히 B가 형님이 뭘처럼 부탁하고 사돈관계라고 하더라. 근데 자네 말 들어보니까 도대체 B를 동그라미 못 치겠더라. 그래서 내가 A에다 했다. 그러시더라고요.
정몽준 그 저 후보하고 단일화를 한 다음에 정몽준 이제 그 후보가 그 자기들한테 어떤 그 보답을 할 것인가를 문서로 작성해 주라고 하니까 근데 작성을 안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제 몸이 달았죠. 빨리 그 문서나 써줘 버려라 말이야. 그래야지 협조할 거 아니냐. 근데 근데 못 쓰겠다. 근데 안 쓰시더라고. 나 떨어지면 떨어질지 못 쓰겠다고.
우리로서 어떻든 지지 철회를 다시 철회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다 강구해서 설득을 해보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말씀을 안 하시다가 벼랑간에 벌떡 일어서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왜 일어서십니까? 하니까 난 집으로 좀 가봐야 되겠다 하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지 철회한 것이 사실이고 그것을 다시 철회하라고 요구하는 것 자체가 그건 원칙에 어긋나는 거다. 상대방이 그런 결정을 했으면 그런 결정을 존중한 상태에서 우리가 가는 거지. 다른 방법이 없지 않겠느냐.
한 십 년도 넘은 일입니다만 대통령 되시기 전에 그 대중 목욕탕을 같이 가셨습니다. 물을 틀어놓은 채 왔다 갔다 하니까 옆에서 대통령이 보시다 못해가지고 어, 젊은이 물 좀